안녕하세요, 우럭대장입니다. 오늘도 인천으로 농어 외수질 낚시 나왔습니다. 칠월 이십육일 토요일, 오늘도 팔물 고조차가 큰 날입니다. 오늘 연안부두에서 출발하는 조사님들의 미끼는 두 가지, 지렁이로 백조기 낚시를, 생새우로 다잡아 혹은 외수질 낚시가 주류인 것 같습니다. 오늘의 채비는 막대 십자 구슬로 만든 자작채비입니다. 원줄 이 호, 기둥줄 이십 호, 가지줄 십 호, 농어바늘 이십이 호를 사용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대물을 낚기 위한 채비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바닥이네요. 두세 번 뜯어보고 안되면 로드를 일자로 세워 채비를 뜯는 것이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채비를 뜯은 후 어느 부분이 터졌는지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바늘 부위가 터졌다면 채비 밸런스가 좋은 것이고요. 가짓줄 자체가 없어졌거나 기둥줄 자체가 없어졌다면 채비 밸런스가 좋지 않은 것입니다. 지금은 가짓줄 상태도 좋고 바늘만 터졌기에 바늘을 새 것으로 교체합니다. 만약 뜯었는데 가짓줄이나 채비 자체가 없어졌다면 그것은 대물을, 메타급 대물을 걸었을 적에도 마찬가지인 경우가 아닐까요? 그래서 채비 밸런스가 중요하며 대물을 건 후에나 밑걸렸을 경우 채비의 손상을 확인하고 기둥줄, 가짓줄 교체가 필요합니다. 여섯 시가 조금 넘어 배에서 광어 첫 수를 옆 조사님이 합니다.
바닥 확인 후 로드를 바로 들어줘야 되는데 들어주지 않고 밑 걸리죠? 줄을 풀어주고 그래도 다행히 줄이 감깁니다. 바늘이 털렸든지 새우가 털렸든지 했을 겁니다. 애매하다면 채비를 회수하여 바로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새우 없이 오 분 십 분 낚시하는 것은 세월을 낚는 것이죠. 이번에는 새우만 털렸군요. 봉돌이 바닥에 닿으면 로드를 들어 두 바퀴 정도 감습니다. 그래도 밑걸렸네요. 오늘 밑걸림 영상을 자주 보여드리는 이유는 밑걸림 후에 채비의 상태를 보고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채비 입장에서 밑걸림이나 대물은 똑같습니다. 지금의 경우에는 막대구슬 끝부분의 가지줄이 끊긴 상황입니다. 플라스틱 끝부분에 구십 도로 가지줄이 아래로 걸리면서 응력이 집중되어 끊어지는 현상이었습니다. 그래서 대물을 걸었거나 밑걸린 후에는 채비나 가지줄을 새 것으로 교체해야 합니다. 히트! 드디어 저에게도 광어 입질이 왔습니다. 광어 욕심에 다운샷 채비를 넣었습니다. 이곳은 광어 포인트고요. 선장님께서 다운샷 채비도 가능하다고 하셨습니다. 사실 저는 외수질 채비보다 광어 다운샷 채비가 더 운영하기 수월합니다. 조금 전 다운샷 채비로 광어 두 수를 더 했지만 사이즈가 작아 방생했고요. 오늘 전체적으로 사 자 중후반 광어들이 제일 많았고요. 오 자, 육 자도 가끔 보였습니다.
입질 히트! 오늘 외수질 정말 힘든데요. 오늘 외수질로 첫 농어, 아니 첫 광어를 잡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건전지 타입의 기포기는 사용하지 않았고요. 새로운 이 구짜리 충전식 기포기를 사용했는데요. 성능이 정말 좋았습니다. 십자 구슬이나 막대 십자 구슬을 사용하는 경우 밑걸렸을 경우나 큰 고기가 걸린 후에 가지줄이 그냥 빠져버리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그 이유는 가지줄의 매듭이 구슬 구멍으로 빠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구슬이나 도래를 사용하여 매듭을 주어 가지줄이 빠지지 않게 합니다. 이것이 오늘의 팁입니다. 오늘 농어 진짜 안 나오네요. 옆 조사님이 농어 한 마리 했습니다. 배 전체에서 서너 마리 나왔습니다. 벌써 세 시가 훌쩍 넘었고요. 귀향하는 길에 마지막 포인트 히트! 운 좋게 작은 사자 농어 한수합니다. 다시 같은 포인트에 진입하는데요. 히트!
운 좋게 마지막으로 작은 농어 한 수를 추가합니다.